이번 주 이케아 가서 눈에 띄었던 제품과 구매한 제품 소개할게요. 이건 레스타그 바르 푸어러인데 아우 이름 너무 어려워요. 2,900원인데 마치 한국 사람 쓰라는 듯이 두 개 들어있어서 참기름 하나 들기름 하나 쓰면 딱 좋아요. 실리콘 뚜껑은 내열 온도가 220도라서 전자레인지, 조리 후 냉동, 냉장 보관 등에 활용하기에 좋고 꾹 누르면 어느 정도 밀폐가 되어서 제가 정말 잘 쓰고 있어요. 저는 3개 세트짜리 샀는데 이렇게 큰 게 있었네요. 이 쉐이크통은 1,500원인데 식기세척기 사용 가능하고 물 따르는 주둥이까지 뚜껑이 꽉 막아줘서 사용하기 편해요. 렌지 커버 이거 꼭 사세요. 음식이 닿지 않을 높이에 웬만한 그릇 다 덮이는 지름에 위에 수분 구멍도 있는 디테일도 놓치지 않았어요. 이 솔은 싱크대 청소할 때 구석구석 청소하기 좋은데 솔만 따로 구매해서 바꿔 낄 수 있어서 집에서 잘 사용하고 있는데요. 솔은 아가베 잎이라서 플라스틱 솔보다는 부드러운 편이에요. 이 발매트는 세탁기에 막 돌릴 수 있는 건 정말 좋은데요. 미끄럼 방지가 되어 있긴 하지만 세탁 몇 번 하니까 사라졌어요. <laughs> 자석 냄비 받침은 붙여놓고 사용하면 편리한데요. 까먹고 불에 올려놓을 수 있으니까 주의하세요. 이 행주는 이 두 가지를 사용하고 있는데 부드럽진 않아도 뜨거운 냄비 올려놓을 때, 젖은 식기 닦을 때, 손 닦을 때 등 부엌에서 막 쓰기 좋아요. 이케아는 인조식물이 유명하지만 살아있는 식물도 예쁜 게 많아요. 오늘은 몬스테라 아단소니가 눈에 띄어서 데려왔어요.